36mm 참죽 원목의 묵직함과 모던 심플이 갖는 단순 미학의 아름다움. 60mm 각지의 묵직한 티, 섬세한 터치와 모던의 간결함. 순박한 청동 손잡이 채택으로 공간의 여백의 방점. 부분 부분 하단 공간 여백으로 시야성의 개운함. 신상품 품평의 명목으로 소개해보는 바이다. 가로 2200mm, 한껏 1800 내지 2000 사이즈가 최상인 듯 싶었으나 가로 사이즈가 무려 2200mm. 무지막지 어마무시 사이즈. 깊이 또한 430, 높이 520mm. 달랑이다 할 거실장 하나로 거실 인테리어 완성. 혹여 공간이 남는다면 그저 여백에 대한 서비스. 보니까 색상은 화이트와 그레이로 더 선택의 폭 다양성 추구. 뿜뿌질하기에 충분하다 싶어 소개해보는 디자인. 그와 관계된 이야기는 아직 미완성이다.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다. 어찌하실까?